네, 22대 국회 새로운 미래 총괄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았던 오영환 위원장입니다. 총선 결과에 대한 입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새로운 미래의 도전에 함께해 주신 당원 지지자 여러분께 깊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당선되신 김종민 후보님께 진심 어린 축하 인사 올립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새로운 미래의 얼굴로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당당히 최선을 다해 주신 모든 후보님들, 그리고 모든 당직자 자원봉사자분들께도 깊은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22대 총선 결과를 겸허히 수용합니다. 비록 우리의 기대에 미치진 못했지만 새로운 미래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새로운 정치를 만들기 위한 힘찬 여정의 첫걸음에 소중한 한 표 행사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혹시 아쉬운 결과에 실망과 상처가 생기셨다면 그 책임은 오로지 그 선두에 섰던 저의 부족함 때문일 것입니다. 참으로 송구스런 마음뿐입니다. 이번 총선은 무능한 윤석열 정부의 실정과 폭주를 멈춰 세워야 한다는 민심의 분노, 대통령의 오만한 권력 남용에 부안해동했던 오늘의 집권 여당을 함께 심판해야 한다는 국민의 단호한 의지가 명징하게 드러난 선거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새로운 미래의 선택과 도전도 틀리지 않았습니다. 분노와 심판을 넘어 여야 서로를 향한 비난과 증오가 가득한 극한 대립의 정치 또한 함께 종식시켜야 한다는 시대 정신 역시 여전히 그 자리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전쟁 같은 대결 정치 속에서도 국민의 삶이 맞닿은 민생과 미래 의제들만큼은 반드시 먼저 해결해야 한다는 새로운 미래의 다짐, 힘이 아니라 대화와 합의로 국민 화합을 이뤄내야 한다는 우리의 간절한 호소는 민주주의 재건의 작은 씨앗이 되어 국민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소중히 심어졌으리라 믿습니다. 언젠간 그 작고 소중한 씨앗이 새싹을 틔워내고 튼튼한 줄기가 자라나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가 되어 민주주의의 꽃을 활짝 피우고 널리 모든 국민들께 희망을 드리는 정치, 갈등을 조정해내고 우리 사회 발전을 이끌어가는 좋은 정치의 과실을 나눠드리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지지자 여러분, 우리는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정치를 국민께 보여드리기 위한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가 심은 귀중한 이 씨앗이 싹을 틔우고 건실히 자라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따뜻한 햇빛과 단비처럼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 신임을 받아 이번 국회에 진출하게 된 당선자들께서는 선거 과정에서 보여주신 노력처럼 오늘날 국가적 위기와 어려운 민생 앞에 언제나 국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그런 의정활동을 보여주시기를 소망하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혹여 선거 과정에서 저희 새로운 미래의 말과 행동으로 마음을 다치신 분들이 있다면 조심스럽게 이 자리를 빌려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로지 선거를 이끌었던 저의 부덕함을 탓해 주시고 너그러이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녹색정의당 심상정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21대 국회의원 남은 임기를 마지막으로 25년간 숙명으로 여기며 받들어온 진보정치의 소임을 내려놓으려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저는 지역구 주민의 신임을 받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소속된 녹색정의당이 참패했습니다. 오랫동안 진보정당의 중심에 서왔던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그동안 척박한 제3의 길에 동행해 주시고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던 국민 여러분께 통절한 마음으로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 또 작은 정당 소속 저 심상정에게 세 번이나 일할 기회를 주시며 큰 사랑을 보내주셨던 덕양 주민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일하는 내내 행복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진보정당 25년은 참으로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벅차지 않은 날이 없었고 한 걸음 한 걸음이 수월하지 않았습니다. 박봉을 쪼개서 당비 후원금 내고 휴가 내서 피케팅하고 월세 보증금 빼서 선거에 도전했던 수많은 수많은 당원과 지지자들의 열정과 헌신으로 오늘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고되고 외로운 길을 함께 개척해온 사랑하는 당원들과 지지자 여러분께 감사하고 또 미안할 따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지난 25년간 오로지 진보정치의 한 길에 생을 바쳐왔습니다. 국민의 삶과 동떨어진 정치를 바꾸기 위해 정치를 시작했고, 권력을 잡는 것보다 더 큰 꿈, 정의로운 복지국가를 향해 매진해왔습니다. 극단적인 진영 대결 정치의 틈새에서 가치와 소신을 지키려는 저의 몸부림은 번번이 현실 정치의 벽에 부딪혔고 때로는 무모한 고집으로 비춰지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기에 우리 사회의 약자와 보통 시민의 권리가 개선되고 또 대한민국의 사회가 조금이나마 진보되어 왔다고 믿습니다. 저와 진보정당이 진정 사랑했던 것은 이념이 아니라 이웃하며 살아가는 보통 시민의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진보정당을 만들어온 힘이고 또 저의 자부심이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가 온몸으로 진보정치의 길을 감당해온 것에 후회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잠재력을 갖춘 훌륭한 후배 정치인들이 마음껏 성장할 수 있도록 진보정당의 지속 가능한 전망을 끝내 열어내지 못한 것이 큰 회한으로 남습니다. 이제 저는 한 사람의 시민의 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보정당의 부족함과 한계에 대한 책임은 부디 제가 떠안고 가도록 허락해 주시고 녹색정의당의 새롭고 젊은 리더들이 열어갈 미래 정치를 따뜻한 마음으로 성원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위원장은 나라 걱정은 그만하고 수사나 기다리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늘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겠다라면서 사퇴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국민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는지 고민하겠다. 쉽지 않은 길이 되겠지만 국민만 바라보면 그 길이 보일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 위원장은 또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진 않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 나라 걱정을 하며 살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패장인지라 웬만하면 잘 가시라고 하고 싶지만 퇴임사가 군색한 데다 뻔뻔합니다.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사랑을 되찾을 기회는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국민이 모두 잘못했다라고 질타하는 국정을 바로 잡았어야 했습니다. 탈선한 윤석열호 열차를 제 궤도로 올려놓았어야 했습니다. 바로 총선 때였습니다. 그런데 한 위원장은 어떻게 했습니까? 색깔론을 제기하고 야당을 향해 막말하고 5.18, 4.3 폄훼하는 후보들을 공천하고 전 정부 탓하고 야당을 범죄 집단 취급했습니다. 이제 와서 길을 찾겠다 하니 어디서 뭘 하려고 합니까? 약속한 대로 봉사활동하면서 특검이나 기다리십시오. 총선을 참패로 몬 한 위원장을 지켜줄 곳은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한 달여 뒤 등원하게 되면 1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제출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한 건 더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예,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다른 한 건도 브리핑하고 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뜻을 제대로 헤아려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총선에 나타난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들어 국정을 쇄신하고 경제와 민생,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관섭 대통령 비서실장이 언론 브리핑에서 윤 대통령이 이같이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중대한 사안을 곧 사퇴할 게 뻔히 보이는 비서실장에게 대독시킵니까? 검찰총장이 대검차장 시켜 수사 브리핑 하듯 하는 겁니까? 직접 나서서 국민께 고개 숙이고 국정 전환의 방향을 설명하시기 바랍니다. 비서실장이 다시 발표하겠다고 했으니 그때에는 꼭 윤 대통령이 직접 나서시길 바랍니다. 국민은 이번 선거에서 윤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의혹을 밝혀야 한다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법무부 장관을 불러 김 여사의 주가 조작, 허위 학력, 명품백 수수, 처가를 지나는 고속도로 변경 등을 수사하라고 지시하십시오. 무엇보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등 야당을 존중하고 대화를 하십시오. 홀로 용산 대통령실에 앉아서 반대견해라고는 하나도 내놓지 못하는 참모들과 논의해봐야 좋은 방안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무쇠산에서 풀이 나기를 기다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야당들은 더 이상 절멸해야 할 대상 혹은 구속시킬 피의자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피폐한 민생을 어떻게 살릴지, 국정을 어떻게 올바르게 전환할지 논의해야 합니다. 야당 대표만을 만나기가 꺼려진다면 여야정 협의체를 꾸려서 논의하면 됩니다. 그게 국민의 뜻입니다. 그게 국민의 명령입니다. 고맙습니다.